아, 천왕봉 5km 넘었습니다. 대원사는 6.8km 들어가고 치마복 대피소는 1.1km. 자, 이 앞에 지금 상군 아저씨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아, 저 어디로 지금 아직도 마음을 정하지 않았다는데 우리 상군님. <laughs> 앞에 저 상군님 지금 무제치기 폭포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 우리 함께 오신 한 분은 지금 뒤로 어디 빠져버렸습니다. 지금 오늘 세제 코스 딱 3명이 가네. 3명. 더 이상 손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. 여기가 무제치기 폭포 상류 쪽입니다. 이제 그 치마복 산장 정도 가면은 내려오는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. 지금 올라간 사람은 없어요. 해발 1355. 자, 앞에 가신 상군님께서 어찌 산을 잘 타시는지. 이 지리산 숲을 보십시오. 이야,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아따.
이제 하늘이 보이는 거 보니까 치마복 산장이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
예, 아이, 예?
잠깐 봅시다, 잠깐 봅시다. 어찌다 이렇게 다치셨어요?
아, 넘어졌어요.
화대종주 하는 거예요?
예, 예.
몇 시 출발했어요?
2시에 출발했습니다.
새벽 2시. 아이고, 조심히 가세요. 화대종주 팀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아, 발도 다치셨고. 예, 치마복 산장이 도착을, 이 계단만 올라가면 됩니다. 치마복 산장 올라가는 길. 치마복 산장 화장실. 지금 그 화대종주 하는 거예요? 아, 금방 앞에, 바로 앞에 갔어요.
한 친구 내려갔나요, 혹시?
발이 좀 다쳤던데. 아, 대단합니다. 땀 한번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<laughs> 야, 멋집니다. 치마복 대피소에 왔습니다. 예, 대원사 7.7km네요. 여기서. 화장실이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. 예, 여기는 지리산 치마복 대피소입니다. 치마복 대피소. 아, 참 죽여주네요. 치마복 대피소. 옛날에는 이쪽으로 여기 치마복 대피소였는데 그 뒤쪽으로 새로운 건물이 현대식으로 들어왔습니다. 아, 기가 막히네요. 진짜. 옛날에는 여기가 대피소였습니다. 근데 지금 최신식으로 저렇게 만들었어요. 치마복 대피소를 최신식으로 만들었습니다. 아, 지금 샘터에 갑니다. 샘터에. 식수장.
와, 또 와야 되노.
돼요? 산 코스가 되지 오늘. 아, 이 뒤태가 또 이리 멋지게 해놨어요. 우리 대한민국 정말 잘 해놨어요. 산장도 잘 해놓고.
자, 지리산 지금 치바복 샘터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아, 나는 물을 딱 두 잔만 마실 거예요. 그래서 어차피 장두목까지 갈 물은 있으니까. 아, 지금 한참 내려갑니다. 아, 야, 여기 샘터 있습니다. 예, 샘터에 왔습니다, 지금. 아, 진짜 이거 오랜만에 왔네. 여기 와도 잘 안 와지거든, 지금. 얼마 시간 많고 그러니까. 여기서, 자, 여기가 지리산. 이야, 물 좋습니다. 기가 막히네요, 그냥. 이쪽에 뭐 반달곰이 나타난다고 이렇게 써놨어요. 반달곰. 이쪽에 곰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아, 이야, 이 참 기가 막히게 놨어요. 이야, 참. 치바봉 됐고. 아, 기가 막히네. 예, 지금 치바복 샘터에서 물을 딱 두 컵 먹고 지금 오고 있습니다. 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좋네요. 아, 여기는 진짜 산꾼들만 개별적으로 이렇게 오기 때문에 산에서 사람들을 많이 만납니다. 예, 진짜 진짜 산만 타는 사람들, 어영부영하지 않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만 이 코스는 산을 많이 탄다. 그래서 이 대자연에 동화되고 이 자연 속에 푹 빠질 사람들은 이 코스 오면 괜찮습니다. 물론 뭐 불법 탐방로도 많이 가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건 가서는 안 되고, 법정 탐방로로 이렇게 와도 자연이 좋은 것입니다. 치바목 대피소 이 뒤에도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. 지금. 아, 예전하고는 완전히 딴판입니다. 지금.
취사장. 취사장은 아주 지금 사람들이 이용을 못하니까 아예 이용을 안 했네. 공사가 끝난 지 얼마 안 됐는 거야. 코로나 때문에 완전히 뭐, 이 코로나 때문에 이게 숙박은 안 되는 거죠?
예, 안 됩니다.
아, 이거 언제 이렇게 잘 지어놨어요? 엄청 잘 지어놨네.
17년도에
17년도에. 아, 여기서 지금 혼자 계십니까?
아니, 두 명인데 오늘 순찰 나갔습니다.
순찰. 하하, 좋네요. <laughs> 옛날 옛터는 지금 이렇게 여기서 카페처럼 이렇게 만들어놨어요. 카페처럼. 옛날에 여기가 치바목 산장이었는데, 아, 그 자체가 완전히 다 없어지고 이제 요 밑에만 남아있네요. 와, 옛날 치밭목 터만 그대로 있습니다. <laughs> 야, 써리봉 보입니다. 여기서 써리봉, 치밭목 대피소. 아, 예전에 그 집 터만 지금 그대로 있는데 거의 카페입니다. 카페.